만들라 만들어 이 자식아. <laughs> 말 더럽게 많아 진짜. 말대꾸 말대꾸 진짜. 어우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지금 물고기가 다른 사람을 협박하고 있는데요. 오케이, 오프닝 끝났어. 갑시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협박하는 오프닝으로 시작합시다. 오케이, 됐다.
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
딱 좋다. 응, 딱 좋아.
아니, 내가 찍어야 돼. 자, 일로 오세요, 신생님. 자. 지금 뭐 하는 거야, 저 두더지.
아이,
오케이, 오프닝 됐다.
아니야, 아니야, 빨리 와, 빨리 오라고, 빨리 오라고.
가자.
가자.
자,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.
신생 퍼블.
아니, 조용히 해봐. 여러분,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. 하나, 둘, 셋 하면 하는 거예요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야, 말 안 했어.
에라이 진짜.
<laughs> 아무도 말 안 해.
<laughs>
진행하시죠. 예, 진행합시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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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화이팅 합시다. 자, 이제 진짜. 자, 하나, 둘, 셋.
오케이, 진짜. 둘, 셋. 됐어. 뭘 에이.
야, 뭘 해, 뭘 해, 뭘 해.
그만해. 아, 그냥 우리 지하벙커 만들고 뭐 야식 시켜가지고 그냥 먹자.
아니, 집에서 그냥
라면 하나씩 끌고 와가지고 그냥 서로 4명이서 먹방 찍자 그냥. 안녕하세요, 신생입니다.
알라?
설마
오른쪽 갈게요 여러분들. 갑시다.
왼쪽이잖아요.
침대 부시세요 빨리. 오! 그 블럭 하나 더 사세요.
아, 오른쪽 간다며요. 아니, 오른쪽 간다는 아저씨, 아저씨.
어, 야, 이 아저씨야, 이 아저씨야.
아, 침대 부셔 빨리. 침대 부셔.
신생이 빨리 방어세.
내가 방할게. 침대 부셔 빨리.
그래.
아,
들어가자. 난 마음에 안 들어.
이거 누가 이겼네, 이거.
야, 나 지금 지키고 있거든? 빨리 빨리 빨리. 야, 집.
아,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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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야, 3kill 3kill.
죽어도 돼요, 죽어도 돼요. 까비 안 죽었네.
야, 혼자 4명 잡았노.
보고.
떨어질 뻔.
나이스 나이스. 잘했어 잠만보. 돌아와 잠만보. 가라 잠만보.
길.
몸통 박치기. 잠만보 도와줄게.
한 명 잡는다. 한 명 잡는다. 한 명 잡는다.
가자 가자 잠만보 가자. 침대 부셔. 내가 이거 막아줄게.
나도 그냥 침대 부수고 싶은데
내가 때리는 거 막아줄게. 때리는 거 막아줄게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단 블럭피는 거의 다 깎였어.
애들 다 난죽해.
안돼. <laughs> 빨리 오른쪽 밀어.
아니,
잠만보.
생각보다 힘들다고. 어, 씨.
잠만보 빨리 오른쪽 밀어야 돼.
김신생 가자.
잠만보 가자.
한 바퀴 돌아.
<laughs> 잠만보 뭐해. 잠만보 빨리. 어글 끌고 있을게. 잠만보 진짜로. 하나 버틸게. 하나 버틸게.
여기로 튀어야겠다 그냥.
안 돼.
그냥 튀어.
아, 안 돼.
하나 <laughs> 잠만보 뭐해. 야,
왜? 아니 저기 사람 둘이서 왜 이렇게 즐겜하고
잠만보.
아무리 못하고 해도 세 명이
있어?
잠만보 잠만보 제발 빨리 빨리.
날라오는데 어떡해.
어!
내가 깼어.
죽을 뻔했다.
그렇지.
저기 저거 이것도 아니야?
내가 밀었어. 내가 밀었어. 내가 밀었어.
미쳤어.
잘했어.
아니, 다 뭐 하는 거야? 나 혼자 다 밀고 있네.
나 뭐 하는 거야? 정신 나갔어 저기 둘이.
아니, 야, 우리 몇 트 했어 잠만보 우리.
정신 나갔어 저기.
아, 8트 10트 한 거 같은데 거의. <laughs> 정신 나가겠네 진짜. 자, 여기 철 줄게, 철 줄게.
어디 끼고요?
빨리 지하벙커 만들어.
어디 내려고요?
이상한 아 몰라.
내려오라고?
나쁘지 않지 않아? 이 정도면? 아담하게
오이씨, 이거 겁나 힘들어 이거.
나쁘지 않지 않아? 아담하잖아.
아담하고 좋네? 잘 만들었네. 벽 설치하세요 빨리. 그 우리 벽 없으면은 그냥 활 뚜까 맞고 죽어요. 아, 이번에 좀 창문 있게 만들자. 알았어?
싫어요.
아니 깜빵 같잖아 이거. 완전 지하 감옥이야, 지하 감옥.
깜빡.
아, 전판 좀 느낀 게, 아, 이거 감옥인가 이거 지하 벙커인가 뭔지 몰랐어.
벙커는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요.
아니 그래도 그 햇빛은 들어올 그거 약 좀 있어야지 그거는.
벙커는 햇빛 나들어오지 않아요. 땅 아래 붙여있어요.
강화율이 있어 엄마.
아니 강원지 아니어도 땅이 그 땅 아래 있잖아요.
만들어 만들어 이 자식아.
<laughs>
<laughs> 말 더럽게 많아 진짜.
군대 다녀오신 분이.
아이 진짜 막 말대꾸 말대꾸 진짜. 어우 진짜.
<laughs> 응.
아, 여러분 테슬라 이거 업그레이드하는 거 90이에요.
아, 4만번이구나.
빨리 도와주세요.
도와드림. 어떻게 도와주면 됨?
철 주면 돼요.
그건 도와주는 게 아닌데?
아, 전 메밀차 먹으면서 좀 잠수 하겠습니다.
아, 철 좀 줘봐 이 뒤에들아. <laughs> 좋아. 여기 시야 안 보이게 하고.
왔다 왔다 왔다.
쟤네가 먼저 때릴 때까지 그냥 기다리세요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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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왔다 왔다.
어차피 우리 테슬라 있어서 이겨. 어, 온다 온다.
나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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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뭐야, 입구에서 뭐해? 어? 다시 올라간다고?
뭐 하는데?
형? 친절하게 그냥 인도의 길로 깔아드리겠습니다. 오시려면 오세요. 어? 어림도 없지 그냥. 어림도 없지 그냥. 안 터지지 그냥. 어림도 없지 그냥. 오오오오오오 어림도 없지 그냥.
유인해 유인해. 쟤 불이야 쟤 불이야 다 줘.
아, 뭐야 시험이 죽었는데?
자기 혼자 죽는데?
저 지하실 것 같아.
본인이 죽겠는데 그러다가? 안 부셔져요.
아, 저거 어떡해요?
뭐 하세요 아저씨?
안 오는데?
아, 입구 그냥 만들어줘 그냥. 들어와. 아니 들어와 그냥. 야, 왜 막는 건데?
아니,
오야.
이러다 저기가 죽겠는데요? 뭐야?
피 몇 피야? 이거 베이커 들고 와야 돼 이거.
어!
어?
어? 잠깐만. 살았겠지?
어, 뭔 일이야, 뭔 일이야, 이거 뭔 일이야, 뭔 일이야, 이거 뭔 일이야?
아래에서, 흑흑이 아래.
밑에서 지금 뜨고 있네.
오, 야, 이거 왜 깨져?
저기요, 여기 빨리 망키.
어?
아!
지지. 어.
지금 딱 신생임 머리 위에서 레드팀 한 명이 애매감 입고 도그랑 싸울 준비.
들어오고 싶은 신생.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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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 그냥.
레드 이 멍청아, 양봉통 구멍으로 들어가면 될 거 아니야.
양봉도 부실까 가서? 양봉도 부시자.
와, 나 진짜
어? 뭐야, 바닥 왜 이래?
신생 이거 잘 막아둔 거 맞지, 신생?
괜찮아, 괜찮아. 잘 막아놨어. 잘 막아놨어.
잘 막은 거 맞죠?
철 좀 줘봐.
좋아.
철 좀 줘봐.
잘 막은 거 맞죠? 지금 애들이
야, 이거 메테오인데?
저기요? 저기요?
지금
아니, 테슬라를 깔았으면 이렇지 않았어, 애초에. 테슬라가 천장에 붙어있으면은.
살게, 살게. 나 이거 살 수 있어. 나 이거 목숨 걸고 살 수 있어.
사와, 빨리. 여기 까줄게. 빨리 사와, 여기.
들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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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빨리, 빨리,
들어와, 들어와, 빨리.
아니
빨리.
아, 그 문 뚫어놨어. 그 양털 있는데. 양털로 들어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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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
레블이라고?
어.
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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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우리가 이거 그래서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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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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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나이스, 하나 잡았어. 나이스 컷.
저기 오케이 오케이 됐다.
뭐 킬 들어왔는데?
피나?
누구 죽었는데?
어, 죽었어 또 맞다. 아, 신생 이거 먹어.
그거 레이지 블레이드 죽었다.
신생 먹어. 신생 먹어. 신생 먹어.
레블 죽었다. 레블.
신생 그거.
뭐야? 야, 핵소.
아니 아니야, 오도
야, 핵소, 핵소. <laughs> 신고하자. 가자. 끝났다.
끝내요?
아니요?
가자 하길래 그냥 적팀 학살하러 가자 이런 거 같은.
예티 거의 지금 정반대.
정반대야? 내가 가서 한번 유인해볼게.
아,
아, 이 뭐야. 여기 얘는 뭐 짓냐? 얘네는?
바로 옆에 텔포했는데. 뭐해?
어!
뭐해? <laughs> 죽으러 왔잖아 그냥.
어!
그냥 죽으러 온 거잖아. 얜 또 왜 도망가? 얘 지금
빨리 와, 신생 빨리 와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뭐해, 우리 그냥 더맨더머야?
서로 미치고. 풍선을 또 왜 써?
나 애매 겁나 많이 넣어놨어.
오케이, 오케이.
서로 재밌게 에메랄드 날리고 계시는데.
진짜 아주 그냥 요새를 만들어놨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신생이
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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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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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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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아니, 불 걸렸는데 왜 풍선을 쓰세요?
이 서열 2위잖아, 서열 2위.
어, 어, 아, 아, 아. 오, 여기 아니야?
무슨 서열이었지? 그 만보 이겨서 서열 2위였나?
아이, 아, 맞다.
지세콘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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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생, 야.
오케이, 고생하셨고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Become so numb, can't feel you there. Become so tired, so much more aware.